네, 장관님 수고 많습니다. 장관님, 지난해 국감에서 선원명부 공인 면제제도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한 바 있습니다. 기억하십니까?
예.
그때 당시 장관님께서도 이 문제를 검토하셔가지고 이 부원들도 공인 절차를 밟도록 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하셨거든요.
예.
근데 아직 시행령이 개정이 안 돼 있어요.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겁니까?
그동안 이게 있다가 없앴다가 다시 이제 부활한 제도가 돼서 이 어선주들을 설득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예, 예, 네,
아무튼 이제 그 노사가 합의를 했습니다. 예, 빠른 시간 내에 이 그 시행령 개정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네네. 이 제도에 대해서 지금 노사 합의까지 맞춘 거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. 네, 그러니까 조속한 시일 내에 제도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은 이 수산 공익형직불금 가지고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셨 있었는데 이 휴어기나 금어기는 정부 정책상 어쩔 수 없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조업을 못 하는 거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게 이제 휴어기 금어기 되면 이 선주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선원들도 어렵잖아요. 그죠?
예.
근데 이 수산 직불금 이 법에는 이 선주만 포함되어 있고 이 선원들은 지원대도 빠져 있어요. 이 부분 좀 보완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장관님 생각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적극 공감하고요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재정당국과 협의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
네,
의원님께서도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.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.
네네, 네네.
예.
이 휴어기, 금어기 뭐 선원들도 더 어려운데 지원 대책을 좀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재정 당국과 적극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.
그리고 이 해양 쓰레기 문제가 아까 제가 계속 좀 지적을 하고 있는데 이 쓰레기 처리를 위해서 지금 전처리 시설과 육상 집하장을 하고 있잖아요.
예.
근데 육상 집하장 같은 경우에는 전국이 한 300개에서 구축을 목표로 해서 매년 30개씩 이게 추가 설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
예.
근데 이게 보니까 거의 국가어항, 지방어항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렇잖아요?
예.
근데 지금 뭐 항이라는 것이 국가항, 지방어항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섬도 있고 이 뭐 마을 공동어항, 어촌 정조항 등에서 항구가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이게 뭐 매년 30개씩 해가지고 이게 속도가 이게 언제나 이게 가능합니까, 장관님?
저희가 지금 30년 목표로 300개소 이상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.
그러니까 너무 늦은 것 같아요, 이게. 이 속도로 가면 하세월이 될 것 같아요. 걱정이 돼서 그런 겁니다. 이 속도를 더 낼 필요가 있다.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 안 드세요, 장관님? 이게 섬 지역도 있고 이게 엄청나게 많거든요, 해양 쓰레기 문제가.
예.
근데 국가 중심으로 지금 1년에 30개씩 해가지고 이게 언제 하느냐 이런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.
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이 문제도 좀 잘 상의해서 속도를 좀 내주실 필요가 있다고 보고 또 이 전처리 시설 이 문제가 더 심각하더라고요.
예.
이건 지금 두 개소 지금 정부가 추진하고 있나요?
예, 환경부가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
환경부가?
예.
해수부는 여기 관련이 없습니까?
저희가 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만. <laughs>
이 환경부 소관이에요? 이게 현재 뭐 태안하고 통영에서 지금 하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주민들 반대가 심해서 어떻게 진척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
예, 환경부 소관입니다. 예. 일단 23년 지금 이 준공 시점을 갖다가 지금 보고 있다고 전해 들었습니다.
준공 목표.
예.
아, 이게 해수부 소관 업무가 아니고 환경부 소관이다.
예.
네, 일단 이런 그 처리시설들을 좀 확보를 해서 빨리빨리 해야 이 쓰레기, 이 해계양 쓰레기를 해결할 수가 있다. 이게 쓰레기 이제 뭐 친환경 어구도 개발하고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쓰레기를 수거 처리하는 이런 문제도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문제를 좀 잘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잘 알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
예, 어기구 의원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운성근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